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군과 신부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두 사람의 결혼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것에 대해 양가의 혼주님과 신랑 신부를 대신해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신랑 신부와의 소중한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사회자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신랑 신부지만 이 두 사람들을 더욱더 빛나게 하는 것은 바로 여기 계신 하객 여러분들의 몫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등장할 때마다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가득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의 말에 동의하신다면 힘찬 축복의 박수로 오늘의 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의 예쁜 마음이 담긴 특별한 순서가 있겠습니다. 바로 양가 부모님들의 입장 순서입니다. 오늘 양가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수십 년 만에 걷는 웨딩로드가 정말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 오늘 양가 부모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다시 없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신랑 부모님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신랑 부모님 입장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두 분을 맞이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같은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 신부 부모님께서 입장하실 텐데요. 마찬가지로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신부 부모님 입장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화촉은 신랑 신부의 미래를 상징합니다. 이제 부모님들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빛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먼저 신랑 부모님께서 불을 밝혀주시죠. 네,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양가 부모님들께서 앞으로 나오셔서 서로 마주 보시겠습니다. 네, 양가가 하나가 되는 이 기적과도 같은 순간입니다. 행복하고 기쁜 마음을 담아 인사 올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인사. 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또 먼 걸음 내어주신 하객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부모님들께서는 단상 아래로 천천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멋진 신랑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다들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신부에게만큼은 항상 한결같이 다정다감하고 듬직한 신랑님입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이 떨리기도 하면서 설레는 마음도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주인공 신랑님 입장할 때 환한 미소와 밝은 마음으로 입장할 수 있도록 뜨거운 축복의 박수와 함성을 가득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멋진 주인공 신랑 입장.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멋지고 듬직한 주인공 식군을 소개합니다. 네, 오늘 정말 당당한 발걸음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주인공답게 아름답고 빛나는 신부님입니다. 신부 역시 지금 이 순간이 두근거리고 떨리는 마음일 텐데요. 신부의 인생에서 지금 이 시간이 아름답고 빛나는 순간들로 평생 기억될 수 있도록 오늘의 주인공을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빛나는 주인공 신부 입장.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오늘 정말 아름답고 빛나는 주인공 신부님입니다. 네, 평생 우리 신부의 인생을 꽃길로 만들어주신 아버님과 함께 오늘도 이렇게 꽃길을 걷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힘찬 박수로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아버님 이제 사위이자 아들이 됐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라는 의미로 아낌없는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네, 오늘 하객 여러분들의 특별한 축복 속에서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하나가 되는 모습을 경건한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신랑 신부가 사랑과 존중의 마음을 담아 예를 다해 맞절을 드리겠습니다. 서로의 눈을 그윽하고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처럼 이 마음 그대로 평생 서로를 존중하며 아끼고 사랑하겠다는 마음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가 양가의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신부 측 부모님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두 사람의 하나의 가정을 책임지는 지금 이 시작의 순간에 있습니다. 지금껏 아낌없는 사랑과 애정으로 함께해 주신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모님 감사합니다. 네, 부모님 일어나셔서 사랑의 마음으로 두 사람을 따뜻하게 안아주시죠. 네, 이제 듬직한 사위이자 아들이 됐습니다. 우리 두 사람의 하나 되는 가정을 부모님께서 진심으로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네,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신랑 신부가 마음을 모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찾아와 주신 덕분에 정말 풍성하고 기억에 남는 결혼식 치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신랑 신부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 지켜봐 주시고 늘 곁에서 격려와 응원 언제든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 기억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순서이자 하이라이트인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제가 아름다운 시구절 한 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함께 가자 먼 길, 너와 함께라면 멀어도 가깝고 아름답지 않아도 아름다운 길. 나도 그 길 위에서 나무가 되고 널 위해 착한 바람이 되고 싶다. 이 아름다운 시처럼 우리 두 사람의 따뜻한 동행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그동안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모든 순간들을 함께 보내왔고 발맞춰온 신랑 신부의 미래 축복이 가득하길 바라면서 첫걸음을 내딛겠습니다. 하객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 속에 신랑 신부가 행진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